아, 미영 씨, 미영 씨, 미영 씨. 2분 뒤에 회의실에 들어와서 아주 중요한 전화가 왔다고 나한테 말을 해줘. 전화는 받지 않을 거야. 내가 이 회의가 얼마나 나한테 중요한지 좀 얘기해주고 싶거든.
누가 전화하는데요?
아무도. 그냥 전화 온 척 얘기를 지어내. 그럼 내가 전화를 거절할게.
그 전화를 안 받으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냥 전화 온 척을 하라고. 진짜 전화가 온 게 아니야. 그냥 말을 지어내라는 거지.
아, 알겠습니다.
나한테 와서 그냥 말을 해주면 돼. 내용 뭐 아무 상관없어.
그러니까 전화를 받지 않을 거라고요?
전화를 받지 않을 거야. 그러면 저 사람이 이렇게 생각했지. 야, 이 회의에 대해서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구나.
접수.
오케이. 오케이. 자, 그래서 어디까지 생각을 하고 오셨는지 말씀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그 이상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중요한 전화가 왔습니다.
아, 지금 중요한 고객이랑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잠시 기다려달라고 좀 전해주세요.
정말요? 그 진짜 진짜 중요한데.
미영 씨, 이 안건보다 더 중요한 건 없습니다.
그래요? 그 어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시지 않았을 것 같은데.
아니요, 돌아가셨어요. 그 버스에 치이셨대요.
아니에요? 우리 어머니가 이런 장난을 좀 많이 치시고 <laughs> 가끔씩 전화로 이렇게 <laughs> 그 농담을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 예.
그 장난 아닌 것 같았어요. 그 경찰 말로는 최악의 사고였다고. 그 팀장님, 이런 말씀을 전하게 되어 정말 유감입니다. 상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전화 이만 끊을까요?
아니에요? 돌아가셨던데 받아봐야지. 아, 누군데? 예. 아이고, 형사님. 아이고, 예, 예, 예. 아이고, 저런. 마지막에 뭐라고 하시던가요, 어머니가? 아, 최고의 거래를 성사시키라고 하셨다고. 역시 우리 어머니 다우시네요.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형사님. 예, 예. 예. 미영 씨, 앞으로 그냥 전화 오면 받지 말아요. 나가봐요. 어디까지 했죠?